일 일부터 크리스마스 전날까지 하나씩 ornament 여는 거거든요.
우와.
안에 트리 같은 거 꾸밀 수 있는 ornament가 들어가 있어요.
어... 음, 네.
리본이랑 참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?
네, 그걸로 이렇게 묶어드리거든요.
어,
어, 다 너무 예쁜데?
색깔 하나 고르시고 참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.
수요가 나을 것 같은데.
실버?
어, 어.
실버에 실버?
마실 거 한 잔씩 드릴까요? 백육십이만 원인데 단체 할인도 없네요.
열어보자. 오, 퀄리티 좋은데?
진짜 반짝거린다.
응. 이거 같이 먹어야 맛있네.
저희 노른자랑 밀가루 두 가지 활용해서 얇고 길게 재면한 생면 따야린이고요. 위에는 이탈리아 가을 트러플, 아래에는 버터 소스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렇게 같이 하셔도 되게 멋스럽습니다. 그래서 이 컬렉션에서 나왔던 아이템인데 너무 예쁘게.
토스트도 있다. 휴지. 뭐야? 귀여운데? 음.